군사적 미래, 뇌파 생체실험 기술의 어두운 진실과 그 뒤에 숨겨진 가족의 충격적 비밀. 뇌파 생체실험 기술의 군사적 발전. 최근 뇌파 생체실험 기술이 군사적 목적을 위해 남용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윤리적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사람의 뇌파를 해석하고 심지어 외부에서 조작하는 것을 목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한 연구가 아니라 군사적 통제와 감시의 수단으로 변질될 위험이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의 실체. 뇌파 생체실험 기술은 기본적으로 뇌의 전기 신호를 수집하여 개인의 감정, 생각, 심지어 몸의 반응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이 기술이 잘 사용되면 인류에게 유익할 수 있지만 군사적 목적으로 악용될 경우 개인의 자유와 안전은 크게 위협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군에서는 이 기술을 통해 장병들의 심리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효과적으로 통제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뇌파 생체실험 기술의 위험성을 요약한 목록입니다. 자유의지의 상실. 뇌파가 조작된다면 개인의 의사결정 능력이 침해될 수 있습니다. 정신적 피해. 지속적인 뇌파 감시는 심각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인권침해. 개인의 동의 없이 진행되는 이러한 실험은 명백한 인권침해입니다. 조직 스토킹과 그 위험성. 조직 스토킹은 단순히 피해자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해자로 참여하여 죽어라는 말과 같은 상스러운 욕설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조롱하며 피해자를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는 종종 어린 아이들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이러한 현상은 전 세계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의 사례에서는 가해자들이 공원거리 심지어 집에서도 피해자를 괴롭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사회 전반에 퍼진 문제이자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전파 무기와 관련된 기술이 동원될 수도 있음을 시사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확산은 다음과 같은 징후로 드러납니다. 협력하는 대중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가해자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